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복소수의 마지막 단원이에요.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워하고 의외로 조금 복잡해하는 파트예요. 하지만 한번 선생님이 최대한 알기 쉽도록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수 제곱근 성질을 배우기 전에 우리가 이런 거 계산하는 걸 좀 배울게요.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3이다 또는 뭐 루트 마이너스 5다 이런 것 좀 계산해 볼게요. 자, 루트 마이너스 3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분리할 수 있죠. 루트하고서 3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분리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그럼 얘는 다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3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1을 곱한 거라고 다시 쓸 수 있어요. 이해가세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마이너스 1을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요? 얘가 i라는 거를 이미 배웠죠. 그죠? 그리고 얘는 다시 쓰면 루트 3 i가 된다는 거 쓸 수 있겠죠, 여러분. 이해 가시죠? 하나 더 해볼까요? 자, 루트 마이너스 5다. 루트 마이너스 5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루트하고서 5에다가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한 거예요. 이해 가죠? 그럼 얘는 다시 쓰면은 루트 5에다가 뭘 곱한 거? 루트 마이너스 1을 곱한 거와 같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냐면 마찬가지로 얘도 i가 되겠죠. 고로 우리는 얘를 뭐라고 얘기한다? 루트 5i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 지금까지. 자, 지금 이게 뭐냐면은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갔을 때 얘를 갖다가 i의 곱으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좀 연습한 거고, 그럼 본격적으로 음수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어떤 유형이냐면은 루트 곱하기 루트 유형이에요. 자, 좀 오늘 하는 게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집중해서 보세요. 첫 번째 유형이 뭐냐면은 루트 곱하기 루트 유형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첫 번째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다. 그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는 이거를 그냥 합치면 돼요. 2하고 3을 그냥 곱하면 돼요. 그래서 곱하면 뭐가 됩니까? 루트하고서 6이 돼요. 이해가죠? 루트 2 곱하기 루트 3 구하라 이러면은 여기 있는 2하고 3을 그냥 곱해서 합쳐서 여기다 쓰고 그냥 루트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 두 번째, 만약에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3이다 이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있는 마이너스 2하고 3을 그냥 합치시면 돼요. 합치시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하고서 마이너스 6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이해가죠? 여기까지. 얘를 이제 조금 더 우리가 i를 이용해서 나타낸다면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루트 6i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가요? 어쨌든 뭐예요? 결론은 루트 마이너스 2하고 루트 3을 합치면은 곱하면 어떻게 된다? 안에가 그냥 합쳐지고 이렇게 루트 붙이면 된다 이거예요. 알겠죠? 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세 번째 거예요. 세 번째 건데 잘 보세요. 얘는 뭐냐면은 루트 마이너스 2에다가 루트 마이너스 3을 곱하는 거예요. 지금 앞선 두 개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얘는 루트 안에가 여기도 음수, 여기도 뭐가 들어간 경우에요? 음수가 들어간 경우에요. 이해가죠? 루트 음수 곱하기 루트 음수인 경우에요. 자, 그럼 이런 경우는 뭐가 되느냐? 결론 먼저 말씀드릴게요. 얘는 계산하면은 결론은 먼저 말씀드리면은 일단 합쳐요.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을 곱하면 여기 6이 들어가겠죠? 합친 다음에 반드시 밖에다가 마이너스 빼야 돼요. 이거에 주의하셔야 돼요. 반드시 뭘 빼라고요? 마이너스를 빼야 된다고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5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7이다 이러잖아요. 자, 이거를 곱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루트하고서 일단 합쳐요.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7 둘 다 음수일 때 일단 합치면 뭐가 돼요? 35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반드시 밖에다가 마이너스를 빼야 된다고요. 언제? 루트 곱하기 루트에서 둘 다 이 안에가 무슨 수일 때? 음수일 때는요. 반드시 곱한 다음에 밖에 마이너스를 빼놓으라고요. 아시겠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우리가 자, 루트 마이너스 2라는 걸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거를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로 표시할 수 있죠. 곱하기. 자, 루트 마이너스 3이라는 건 뭐라고 쓸 수 있죠? 루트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얘를 다시 쓰면 얘는 루트 2 곱하기 i가 되고 얘는 또 뭐가 돼요? 루트 3 곱하기 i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얘를 다시 계산하면 루트 2하고 루트 3이 곱해지면서 뭐가 돼요? 루트 6이 되죠. 그리고 i끼리 곱하면 i제곱은 뭐가 된다고 배웠어요? 마이너스 1 된다고 배웠잖아요. 결국 얘가 다, 그래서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루트 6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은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결론이 뭐냐? 뭐 이번에는 한번 뭐 무슨 색으로 해볼까요? 녹색으로 해볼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루트 곱하기 루트 유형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만약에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잖아요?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즉 이 루트 안에 있는 A가 음수이고 루트 안에 있는 B가 음수잖아요. 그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요, 루트하고서 A, B가 합해서 곱해지지만 반드시 밖에 뭘 빼야 된다고요? 마이너스를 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거 얘가 된다는 거, 반드시 밖에 뭐가 빠진다? 마이너스가 빠진다. 어떤 조건 하에서? A가 음수, B도 음수인 조건 하에서. 꼭 기억해 두세요. 루트 곱하기 루트에서는 언제만 주의하면 돼요? 루트 안에가 음수, 루트 안에가 음수인 거 두 개를 곱할 때만 주의하면 돼요. 두 개 곱할 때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요? 밖에는 마이너스가 빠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은, 이번에는 두 번째 유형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자, 두 번째 유형은요, 바로 루트분의 루트 유형이에요. 루트분의 루트 유형. 자, 여기도 살펴볼게요. 첫 번째, 만약에 루트 2분의 루트 3이다 이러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합치면 돼요. 그래서 루트 하고서 그냥 2분의 3을 합치면은 여기는 2분의 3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가시죠, 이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만약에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잖아요. 이것도 그냥 합치면 돼요. 이것도 나누기일 땐 그냥 합쳐도 상관없어요. 얘는 뭐가 돼요? 그냥 루트하고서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그냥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 다음 세 번째, 만약에 루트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이다 이러잖아요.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에 분모에 있는 루트는 양수, 분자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애는 음수인 경우죠. 이 경우도 그냥 합치면 끝나요. 루트하고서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합쳐지면 되는데 언제가 문제냐? 이 네 번째가 문제예요. 네 번째에만 유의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루트하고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을 계산하라 이랬어요. 자, 여기는 루트 안에 있는 분모에 있는 값이 음수고요. 그리고 루트 안에 있는 이 안의 값, 이 분자에 있는 루트의 안의 값은 양수인 경우예요. 아시겠죠? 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합쳐요. 두 개를. 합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합쳐지죠. 합친 다음에 반드시 여기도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반드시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야 된다고요. 다시 정리할게요. 지금 나는 루트분의 루트 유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때는 언제만 주의하면 된다고요? 분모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음수, 분자에 있는 이 안의 값이 양수일 때, 즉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일 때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때는 합친 다음에 밖에다 반드시 뭘 빼라고요? 마이너스를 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자, 그럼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뭐냐면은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이러잖아요. 그럼 얘를 제가 좀 바꿔 써볼게요. 루트 마이너스 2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요? 이해가죠? 그리고 얘를 다시 쓰면은 루트 2 곱하기 i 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따라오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분모에 뭐가 들어간 경우예요? 순허수 i가 들어간 경우죠. 그럼 아까 제가 복소수 나눗셈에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뭘 곱해주면 된다. 이 경우는 i를 곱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맞아요? 그럼 i를 곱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분모는 여기 있는 i하고 i가 곱해주면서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분의 하고서 여기는 분자는 뭐가 돼요? 루트 3 곱하기 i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해 갑니까? 여기까지 여러분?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얘하고 얘는 합치면 뭐가 됩니까? 이거 합치면은 루트 2분의 3 되죠. 그죠? 근데 밖에 뭐가 있어요? 지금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렇게 쓰고 곱하기 i가 되는데, 여러분 i가 뭡니까? I가 루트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뭐 하는 거랑 똑같아요? 루트 마이너스 1 하는 거랑 똑같아져요. 이해가죠? 그럼 아까 전에 제가 루트 곱하기 루트에서는 언제만 주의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이 속에 있는 값이 둘 다 음수일 때만 주의하면 된다고 그랬죠. 합칠 때 밖에 마이너스가 빠진다고 그랬잖아요. 이 경우는 한쪽은 양수, 한쪽은 음수니까 그냥 합치면 돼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이렇게 합쳐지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여러분 이거? 자, 그래서 우리가 루트분의 루트 유형에서 분모가 음수, 분자에 있는 루트 안의 값이 양수일 때는요, 둘을 합치되, 예? 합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되잖아요. 합치되 반드시 밖에다 뭘 빼라고요? 반드시 마이너스를 빼라고요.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5분의 루트 7을 계산하라 이랬어요. 이거는 뭐가 돼요? 이 안에 있는 값, 분모에 있는 안에 있는 값이 음수, 분자에 있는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일 때는 어떻게 돼요? 그냥 합치면 돼요. 합치면서 마이너스 5분의 7. 근데 이러고 끝나면 큰일 나죠? 밖에 뭘 빼야 된다고요? 마이너스를 반드시 빼라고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정리하면 루트 곱하기 루트에서 자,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알겠죠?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얘는 뭐가 된다? 루트하고서 A, B 합쳐지면서 반드시 밖에 뭘 빼야 된다? 마이너스를 빼야 된다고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루트분의 루트. 자, 이 경우는 어떨 때예요? 분모에 있는 이 루트 안의 값 A가 음수이고 분자에 있는 B 값 얘가 양수일 때예요. 아시겠죠? 명심하세요, 이 차이를. 얘는 뭐가 되냐면 일단 합쳐요. 그럼 합치면 뭐가 됩니까? 루트하고서 A분의 B가 되죠. 그 다음에 반드시 밖에 뭘 빼야 된다고요? 마이너스를 빼셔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아주 헷갈리는 문제를 하나 더 확인해 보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뭐냐면은 잘 보세요. 자, 1번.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이다.
이거이면 이거이다. 즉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하면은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이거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쭉 한 거잖아요. 참이죠, 이거는. 그죠? 지금까지 쭉 배운 내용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거꾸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하고서 루트 ab이면 이거이면 a는 0보다 작고 b도 0보다 작다. 즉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했는데 이거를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가 빠졌대요. 이것이면 우리는 무조건 a는 음수이고 b는 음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거는 거짓이에요. 이거에 주의하셔야 돼요. 시험에 정말 여러분들이 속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한 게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한 게 루트 AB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 뺀 거랑 이렇게 등호가 성립하면 우리는 무조건 A가 음수, B가 음수라고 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모두 성립할 수 있냐면요. 만약에 여러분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라고 해보세요. A가 0이거나 B가 0이면 얘 뭐가 됩니까? A 또는 B가 0이면은 이거 곱하면 무조건 뭐가 되게 돼 있어요? 0 되죠. 우변도 보세요. A 또는 B가 0이면 이거 곱하면 이거 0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든 말든 이것도 0이잖아요. 그럼 0은 0이다. 이때도 등호 성립하는 거 아닙니까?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식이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아니라고요. 모두 있을 수 있어요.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 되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하면은 AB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 빠진다. 이건 맞아요. A하고 B 음수이면 이거는 무조건 성립하니까. 근데 거꾸로 얘가 성립한다고 해서 우리는 무조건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모두 있을 수 있다고요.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인 것도 있을 수 있다고요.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이면 이거이면 루트 A분의 루트 B는 두 개가 안으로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가 빠진다. 이거는 지금까지 배운 거 참이죠, 여러분. 맞죠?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이면, 즉 분모에 있는 루트 값에 있는 안의 값이 A가 양수이고 음수이고 분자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B가 양수이면, A가 음수 B가 양수이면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가 빠진다. 지금까지 한 거잖아요. 이건 참이에요. 이해가시죠? 이것이면 이것이다는 무조건 성립한다고요. 그런데 거꾸로 마찬가지로 루트 A분의 루트 B가 합쳐지면서 밖에 마이너스가 빠졌대요. 즉 얘하고 얘가 등호가 성립한대요. 이것이면 무조건 A는 음수이고 B는 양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이거는 거짓이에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왜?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느냐? 자, 이거 말고도 B가 0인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A는 이때 뭐가 돼야 되느냐? 0이 아니어야겠죠. 왜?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해가시죠? 그래서 분자 B가 0이고 A가 0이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B가 0이라고 쳐보세요. 얘가 0이면은 뭐가 됐든 간에 이 값은 0이잖아요. 그죠? 얘가 0이면 이 값도 0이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들 만들 얘도 0이겠죠. 그럼 0이 돼도 얘하고 얘는 등호가 성립하잖아요. 이해가세요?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a분의 루트 b하고 마이너스 루트분의 ab, 마이너스 루트 하고서 a분의 b가 같다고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a가 음수 b가 양수인 게 아니에요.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거는 얘 말고도 b가 0이면서 a가 0이 아닌 식도 존재할 수 있다고요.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이거? 그래서 아까 설명한 거하고 조금 전에 설명한 거 이 두 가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 앞서 설명한 거 이거하고 이것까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음수의 제곱근 성질까지 설명을 했고 이상으로 복소수와 관련된 모든 개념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